상신이 형, 용족으로 알보상 하나도 안 먹고 1등 했으면 좋겠다.
니코팬 채널 매니저로부터 온 한 메시지.
그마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아, 이거는 그냥 내가 고통받는 거 즐기는 거 아니냐? 그냥 시청자들이?
형 다 알면서 왜 그래 히히으.
이 정도면 제 팬들이 맞나 의심이 가기 시작합니다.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자스가 빨리 시작해!
그렇게 시작된 나의 불행은 너의 행복. 알을 아예 안 먹고 승리하기엔 불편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 예상되기 때문에 죽기 직전 시원하게 알을 한번 먹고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밥에선 요즘 고수들만 간다는 벨트를 집어주기 골드 구간인데 은둔 고수가 숨어 있었네요.
시라라라라라.
너무 얕본 제 잘못입니다. 지팡이라도 집어주고 다음 라운드에 뭐가 필요한지 모르니 일단 다 구매해버리겠습니다.
어머머머, 얘 또 맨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니도 우리 같은 입장에서 해봐야지.
우리 버리고 다시 사시나 봐.
현재 수중에는 3원이 있고 대기열의 기물을 다 판매하면 7원. 이번 미니언에서 3원이 나온다면 다 팔아버리고 10원 이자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Hello everybody, I'm 3원짜리 대. 왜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 팔리게 만드냐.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피도 눈물도 없는 새끼야.
초반부터 깔끔하게 10원 이자를 받아내고 파이크를 뽑아 감시자까지 씌워주겠습니다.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건 피관리. 알 못 먹는 용족은 무시너지나 다름없기 때문에 당장 3용족을 맞추는 것은 오히려 손해입니다. 그렇게 최대한 피관리를 해주기 위해 렙업을 쳐주고 연승을 이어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각각 뱅뱅.
조졌네요. 피관리가 제일 중요한 판인데 벌써부터 패배는 너무 뼈아픕니다. 다시 재정비를 해준 다음 제대로 전투에 임한다면
다시 각각 뱅승사 싱.
때가 되었습니다. 기대하지도 바라지도 않던 삼용족이 나와버렸습니다. 갑자기 겁나 초라해진 전투력. 하지만 누구보다 용족을 사랑하는 저였기에 믿어야 합니다. 힘찬 발걸음을 떼는 세트.
아우 좀 버텨봐 이 비실이 새끼야. 아우 우디를 저거는 게임 하고 있었냐? 야 스킬이라도 좀 써봐. 그 템 들고 뭐하냐. 아우 알 날린 거밖에 할 줄 모르는 알싸게 새끼들아.
렙업 쳐서 눈을 투입시켜주고 더 이상 이 덱에 희망은 없습니다. 제발 살살 때려달라고 빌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덱은 이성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비벼볼만한 것 같습니다. 아니 뭔 드립은 이래. 빨리 나와. 설마 애쉬 1인궁 꼽은 거 아니지?
정답입니다.
와, 1인궁 꼽.
시라라라라.
돌고북에서 BF를 먹어 쇼진을 만들어주고 운 좋게 눈을 이성을 띄워버립니다. 그리고 나오는 용족 보상.
야 인마 이걸 잡아. 우리 애들 봐봐 이 새끼야. 지금 먹여 살릴 애들이 몇 명인데. 닥쳐 미션 중이야.
이번 덱은 제법 단단한 덱입니다.
간지럽다 이 차발 새끼들. 테카이 제밥 캣 나르는 지가 한 번만 더 이 기회를 줘 이 새끼들아. 나르는 씨발.
메인 딜러인 자이라가 이성을 찍었네요. 이제부터 하이머가 나올 때까지 바짝 연승을 땡겨야 합니다. 이번 덱은 초반 강캐인 군단 척후병대. 빡세 보이지만 우리 누누가 맛있는 녀석으로다가 한입 해주면 승산이 있습니다.
누누야 야수만 먹어주면 우리가 이겨줄. 야미. 아무거나 쳐 주워 먹으니까 배탈이 나지 새끼야. 3초 안에 먹었다고.
초밥집에선 뒤집게 갈리오를 먹어주고 점점 쌓여가는 용족 보상.
이걸 어떻게 참냐고.
이번엔 매우 강한 잡deck이지만 트타가 날기 전에 묶어주기만 한다면
그림도 없지. 정신 나갈. 아 새끼가 항상 겸손할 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겸손 겸손 겸손이 아줌마야.
자이라가 죽었지만 우리에겐 어깨 형님들이 남았습니다.
응예?
찬란한에서 모자를 집어 극딜 하이머템을 완성시켜줍니다. 이제 하이머 형님 나오실 때까지 존버에 존버를 해야 합니다. 기사도 넣어 최대한 앞라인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이번 덱은 4포병대 덱. 시너지는 엄청 강하지만 이쪽도 일성 파티입니다. 잘만 싸워준다면 정말 승산이 있습니다. 단 역시는 역시 루시안 쪽으로 덩굴을 쏘지 않는 자이라. 루시안이 너무 고마웠는지 VIP 마사지를 시전합니다.
견뎌! 견뎌내 이 새끼야! 할 수 있어! 방탄유리야 이 새끼야!
기적같이 살아남은 자이라. 마지막 남은 부부 한 쌍을 가볍게 처리해주겠습니다.
세나짱은 올해가 마무리!
사람 미치게 만드는 용족 보상. 가뜩이나 4연패에서 정신 나갈 것 같은데 보상까지 못 먹는다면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
어떻게든 버텨보겠습니다. 그때에선 벨트 2개를 먹어 오머그를 만들어주고 꾸역꾸역 이기기 위해 배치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운좋게 대각선 배치에 성공해버리고 자이라의 덩쿨 한 번에 극락으로 가버리는 칼리스타. 이것이 극딜템의 딜뽕이죠.
어디 빌빌 키워봐라 이 귀요미 새끼들. 미안해요 미안해요.
다행히 칼리를 잡은 후라 변수가 생겨도 크게 의미는 없었습니다. 끈질기게 버티는 레오나까지 잡아 오랜만에 승리를 만끽해주고 무기고에서 뭘 집을지 한참 고민 중입니다. 뒤집개가 있으니 하이머를 위해 재생술사를 만들어주는 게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바로 연운을 집어주고
야야, 이 낮에 왜 꺼냐? 야, 이 뭐하냐?
아, 재생 만들 수 있었는데. 아, 생각 좀 하자.
렐을 넣어 덱을 좀 더 딱딱하게 만들어주고 기대하지도 바라지도 않던 용족이 나왔습니다. 덕분에 렐이 빠지면서 급격하게 하락하는 전투력.
아유, 오용족 쓰레기 같은 거 진짜. 어쩔 수 없어.
한때는 진심으로 사랑했던 용족이었지만 사랑에도 유통기한은 있는 법.
사랑조사를 위해서, 썸네일을 위해서. 파라날 가자.
이번 덱은 찬란한 도장을 들고 있네요. 잠깐만, 찬란한 침작.
희은한.
초밥집에선 재생술사를 만들지 못한 한으로 연운을 집어주고 드디어 재난지원금이 나옵니다. 전 많은 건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하이머 형님을 보기 위한 자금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아, 눈물이 무슨 몇 개를.
야, 우냐? 야, 이 새끼 운다. <laughs>
너무 울적해지네요. 누누와 볼베를 교체해주고 어쩔 수 없이 눈물 하나를 더 넣어 스킬을 빨리 굴리도록 해줘야겠습니다.
만발! 응, 안 맞았죠? 멍청한 곰새끼.
아쉽게도 아펠을 원콤에 보내지 못한 상황. 아펠공에 쓸려나가는 나약한 용족들. 갈리오가 버텨주는 동안 겨우 아펠을 잡아내긴 했지만 자이라로 3대1은 무리죠. 아쉽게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마! 마속 밑에 때우지랄하고 이 새끼. 개뻔하지? 나르는 덩고!
오, 자이라!
믿고 있었다고!
미쳤다.
이번 덱은 드분 몰빵deck입니다. 대각선 포지션이 아니라 불안하지만 우리에겐 블루를 먹으면 볼베가 있죠.
만발! 다이아 만당 데리고 오라고!
남은 피는 24. 더 이상 버티다간 부러집니다. 8레벨도 찍었겠다 모든 돈을 탕진해서 하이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개쓰레기 같은 용족.
그나마 이성작이 잘된 상황. 급하게 남은 템들을 분배해주는데 비에고한테 물려버린 자이라.
갈 땐 가더라도 나르는 덩굴!
안돼, 지켜줘 우리 자이라 지켜 이 새끼들아.
다행히 자이라가 몹을 뺏기기 직전 스킬을 쓰고 죽어 겨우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리고 또 소식이 없는 하이머 형님.
야야, 여기서 하이머 형님 무조건 나온다. 한번 믿고 먹어보자. 으이?
점점 더 강해지는 유. 하지만 견뎌내야 합니다. 다음 만날 적을 예상해서 포지션을 옮겨주고 완벽하게 성공한 대각선 저격.
느림도 없지 그냥 올라갑니다. 혹시 저 별도 나를 보고 있을까? 아니 날 보고 있지 않을까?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쇼진이 있기 때문에 내려와서 평타 몇 대만 쳐주.
저 별도 나를 보고 있을까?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나르는 덩굴!
불안불안했지만 겨우 승리를 따내고 초밥집으로 향합니다. 심장을 먹어 볼베한테 넣어주고 또 뒤지게 안 나오는 하이머 형님.
이 정도면 챔프 삭제한 거 아이가?
멘탈이 흔들리는지 심장 위치 선정도 망해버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머리채까지 잡히는 자이라. 그냥 말도 안되게 털려버립니다.
나 죽나? 좀만 더 잡아봐 좀. 에!
드디어 때가 되었습니다. 알을 한 번에 먹으면 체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천천히 침착하게 먹어줘야 됩니다.
아이고 꽝입니다 손님.
흥분해서는 안됩니다. 침착하게 살살.
<laughs> 들이가 이들은 유인원 나라 나라 이들은 유인원.
보고 싶었잖아 새끼야.
개처럼 이래라 이 녀석아. 아 나는 왜?
이번 덱은 군단 덱입니다. 앞라인이 버텨주는 동안 한땀 한땀 마나를 모으고 있는 하이머. 볼베궁이 완벽하게 꽂히고 그 위로 하이머 궁이 지나갑니다. 아직 일성밖에 안되지만 엄청난 딜을 보여주는 딩거 형님. 완벽한 오코들의 호흡으로 승리를 따냅니다. 현재 대부분이 이성이고 하이머템도 워낙 좋기에 버티며 9레벨을 가도 괜찮다고 판단. 용에서 나온 침장도 꽂아 2침장을 만들어주고 바로 9레벨을 땡기고 하이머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이성을 찍어 4재생까지 만들어줬지만 진짜 뒤지게 안 나오는 하이머색. 다행히 밸류빨로 군단 덱을 보내버리고 다시 하이머를 찾아보지만 진짜 진짜 뒤지게 안 나옵니다. 어거지로 가렌 이성을 찍고 어버버거리다 상대를 하이머 옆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여기 아유 못 옮겼어. 제발 제발 제발. 야 이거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아펠한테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하이머? 좋아, 점심 나가서 먹어. 좋았어.
매판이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이제는 정말 하이머를 찾아야 합니다.
아유야.
약 100원 탕진 후 드디어 나와준 한 마리. 앞으로 단 한 마리. 이 악 물고 버텨보겠습니다. 이번 덱은 철갑 정찰병 덱.
심장 다 맞아버렸. 응, 서풍 안 통해. 아유, 왜 니가 올라간대? 빰바.
딩거가 서풍을 맞았지만 볼베 지리는 궁으로 단체 정신맹을 끊어준 다음 하이머의 궁으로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향하는 초밥집.
나야, 하이머 무조건 하이머. 니가 완성된 거 먹어야, 완성품 먹어야지. 그렇지. 아, 끝났다.
진짜 끝났습니다. 고밸류 덱의 4재생 이성 극딜 하이머? 이거 아무도 못 막습니다. 이번 덱은 아펠 몰빵 덱이네요. 무슨 운인지 이 침장을 피하고 하이머한테 잠입해오는 다이애나. 이대로 궁을 맞으면 매우 위험합니다.
다이애나 어디요 개똥챔 그 누가 하냐? 뭐 이 새끼야? 다시 한번 말해봐.
갈리오의 도발에 쉽게 넘어가버린 다이애나. 그 사이 마나를 다 채운 딩거 형님.
자 들어가자. 아니 어디 쏘냐 병신아.
테루 인정?
링거 형님의 개똥궁 때문에 진짜 질 뻔했습니다. 이제 남은 적은 2명. 좀 더 단단해지기 위해 용족을 다 빼버린 다음 삼신비를 맞춰주고 이번 덱은 구바짝 케일 덱입니다.
심장 맞아버리고. 아, 불배가 뜨네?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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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너무 오래 떠있는데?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점심 나가서.
울베야, 한 번, 만, 바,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케일 조졌다. 아! 아, 죽여야 돼, 제발! 벌써 한 번 더! 아, 이걸, 씨!
까.